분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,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은 나무를 작지만 큰 나무로 보이게 하는 시각 효과에 대해서 그 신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고자 합니다. 오늘 이 매화나무는 겨울철 모양내기가 참으로 좋은 그런 계절을 맞이했습니다. 그런데 이 나무의 뼈줄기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어떻게 하면 나무를 소품이지만 커다란 나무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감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. 한번 이 나무를 보실까요? 이 나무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나무의 크기는 별로 그리 크지 않은 소품의 소재입니다. 근데 이 나무는 보다 더 큰 나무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. 나무의 밑둥치는 상당히 굵고 그리고 가지들도 잘 배열이 되어져 있는 나무이지요. 그런데 이 나무는 그냥 현재 상태로서는 평범한 그런 나무처럼 보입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바로 가지들이 굵은 상태에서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가지도 굵고 이 가지도 굵고 이 가지도 굵죠? 그리고 가만히 한번 살펴보면 이 가지를 한번 보실까요? 이 가지는 상당히 가는 가지인데 만일 이 가지들이 이 가지처럼 가는 가지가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 이 나무는 훨씬 더 전체적으로 볼 때 큰 나무처럼 보이는 그런 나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
그렇다면 이 나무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작지만 커 보이는 나무를 만들 수 있을까요? 그것은 전정을 통해서 굵은 가지를 잘라주는 시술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내년 봄에 다시금 새 가지를 받되 가는 가지를 자꾸만 많이 만들어 주어서 그 잔가지를 통해 전체적인 모습이 큰 나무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기억하시죠? 감사합니다.